스브랑, 그렇습니다.
뜨뜨라. 뜨,
뜨뿌랑 함께 보내드립니다. 어,
벌써 오월 중순이죠.
그렇죠. 어, 벌써 시간이, 예.
그리고 마침내 리저, 인, 인게임 영상 공개된 거 다크엘프 편 하기 전에 먼저 이거 좀 리뷰 좀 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뭐 빨리 진행, 아, 빨리 빨리는 아니고 이 주 만이네요?
빨, 빨리는 아니고 뭐 한
이 주 만이죠, 이 주. 야, 근데 벌써 인게임 트레일러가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시간이 너무 그래도 한 세네 달, 세네 달?
아니, 어, 몰라.
빨라도 세네 달이고 오, 어쨌든 올해니까 내 생각에 시월 달 이내 날 거야.
근데 late 이천십칠이라고, 이 late, later in 이천십칠이라고 했기 때문에 late가 아니니까 뭐 연말이나 뭐 그런 얘기는 전혀 안 했고, 어쨌든 시간이 어떤지는 아직도 모릅니다. 정확하게는 뭐 언제 나오느냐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이 친구들이 알아서 하겠죠. 아, 근데 감동적이지 않아? 벌써 인게임 트레일러가 이렇게 빠르게.
뭐 엔진이야 그냥 그대로 쓰면 되니까 모델링이 문제지.
뭐 그거, 그것도 그렇지.
디자인은.
그래픽 팀이랑 이제 뭐 리소스 참 많이 썼을 것 같은데 이 부가 나왔, 이 부가 나올 징조가 보이니까 참 좋습니다. 근데 다크엘프는 뭐 여전히 모습을 안 드러내고 있고, 주요한 뭐 그림 공개, 뭐 트위터를 통한 그림 공개 해봤자 다 그렇고.
아마 이제 하이엘프 편에서 또 아마 하이엘프 편에서 또 이제 다크엘프 또 유닛 슬쩍 보여줘가지고 그 다음에 할 것 같고, 스케이브는 진짜 뱀파이어 카운트처럼 나오기 직전에 공개할 것 같은데 오래 걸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스케이브는 실제로 보여주려면은.
상당히, 상당히, 아니 근데 스케이브를 보여줄까?
안 보여주고 바로 내기엔 좀 그렇잖아.
뭐 그것도 그렇기는 하죠. 하여간 어, 일단 우리 스브가 수고를 해준 덕분에, 예, 저는 공개됐던 하이엘프 편지를 이렇게 멋지게, 예, 식지를 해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스브에게 이 자리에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여기 있는데 왜 이런, 이런 식으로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꼭 <laughs> 감사할 사람은 바로 옆에 있는데 꼭 삼 인칭한테 말하는 것 같아.
오글거린다. 그만해라.
하여간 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일 좀 하십시오. 들었지?
일거리 던져주던가.
일해. 아, 그래? <laughs>
맨날 야근하거든 요즘?
아, 뭐 나도 마찬가지.
맨날 요즘 야근하거든.
아니야, 난, 나는 최근엔 조금 적게, 아니다. 나도 야근하는구나. Anyway, 뭐 지난번 이게 며칠에 공개됐지?
팔
뭐 기억은 정확하게는 안 납니다.
이게 지난 아 잠깐만 뉴스 보면 돼. 잠깐만.
뭐 그것도 그렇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브레토니아가 공개되기 전에도 이런 편지가 드러났고요. 예, 이제 편지가 이제, 이제 새로운 컨텐츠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이틀 전이네 영상 공개까지.
이틀, 구일날, 구일날 공개가 되었습니다.
구일날. 화요일. 우리, 우리 쉬는 날.
예, 구일날 공개가 되었습니다. 뭐 편지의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이 영상을 잠깐 뭐 정지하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뭐 낭독이나 그런 걸 해드리진 않겠습니다. 근데 이 편지의 내용을 보고서 제가 주목했던 게 어디냐면 소틀이란 부분이에요. 소트라고 관련이 있으면서 리자드맨이랑 관련이 있는 건 딱 한 명밖에 없습니다. 한 명. 근데 저희는 그분의 존재를 부정했죠. 어, 고록이 나올 거라고.
왜냐면 모델링이 대놓고 모델링이 대놓고 그 녀석이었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진 보여줘봐.
방패랑 무기랑, 아니 그거 다 어딨어?
비교 사진.
잠깐 그 사진을 내가 에...
그 리자드맨 사진 그거 있잖아. 내가 보내준 거.
기다려봐. 그걸 내가 어디다 버렸. 아 젠장, 다운로드 안 받았나?
그래서 아까 정리하라고 했잖아. 그거 관련.
Oops. Oh shit. 어쩔 수 없군.
나가.
뉴스 쪽에서 봐야겠다. Hold up. 아 이거는 검색하면 되지 않나? 잠깐. 토탈워. 네, 토탈워 트위터.
검색하면 의외로 안 나와. 구글.
트위터에는 나올걸? 자기들이 올린 거니까 쭈루룩 내려보면은
영상, 영상 그거랑 그거랑 비, 비교. 내가 말한 거 영상에 나온 그거라고 비교한 건데.
쭈루루루루루루. 그러니까 근데 이거 사진도 따로 나올 것 같긴 한데 인게임 모델 재생하는 거 있었는데 내가 트위터에서 봤을 때 쭈루루루루루루 쭈루루루
내 그 휴지통에도 없네.
쭈루루 bloody hell 여기 없네. Alright, whatever. 어쨌든 내용을 한번 계속 보시고, 저희는 고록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모델링이라든지 직접 사진과 비교를 하면서 그때 설명을 드렸죠. 리자드맨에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이 기회에 한번 다시 복습 삼아 보시고. <laughs> 아 진짜 무책임하다.
아니면 차라리 그 영상에서 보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영상? 어떤 건지 알고.
아니 우리 거 영상에 우리 그 사진 그거 있잖아.
아 맞네. 오케이, my channel.
문제는 몇 분에 나온지 모르지.
뒤라는 거야? 레전더리 로드 영상이니까 뒤지.
야.
엄청 뒤지 그것도. 야, 칼프란츠 캠페인 이렇게 많이 많이 진행한 거 봐라. 많이도 갔네. Anyway, 뒤로 가서 고록이 이쯤에 있을 건데 여기 있다. 고록 여기, 여기 크록가 여기 있고 고록 어디 있어? 고록.
사진 정리 제대로 해놓은 거 아니야?
아, 아 여기 있네.
프로그램은
어 아니야. 에이씨, 그냥 바로바로 휙휙 넘겨버렸네.
어디 보자. 디엘씨 두, 두 시간 십일 분 십팔 초.
소리 끄고 십일 분 십팔 초. 아 여기 있네요.
그게 고록 일러스트고.
십 초. 고록 일러스트. 고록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고록이 이렇게 있고 무기랑. 근데 인게임,
이거 말고 더 확실한 거 있는데 그 삼십구 초 꽤 확실하고.
그러니까 인게임이 어딨어? 예, 인게임 모델링이 이렇게 나왔단 말입니다.
아 비교샷 바로 있네. 바로.
그래서 저희는 고록인 줄 알았어요. 고록인 줄 알았는데 <laughs> 고록인 줄 알았는데 크록가가 나와버렸네?
하긴 뭐 마즈다 문디랑 연관이 있다라는 의미에서는 그게 더 말이 맞긴 합니다만.
우리 낚였어.
그게 말이 되긴 하는데, 아 진짜 나는 크로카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아니면 저거 디엘씨지도 모르지.
아 근데 그때, 그때도 우리가 얘기하지 않았나? 크로카가 그래도 타고 있는 탈 것 때문에 그래도 얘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말을 하긴 했는데 진짜로 나와버렸네요. 예상을 넘어섰습니다. 하긴 뭘로, 모로 걔는 탈 것이 뭐 기억이 안 난다. 비슷하게 할 수 있겠다.
뭐야, 마지막 문디?
아니 뭐 고록, 아니 고록 말이야, 고록.
고롱 얘 탈 거 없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안 냈나? 지금 솔직히 로드 중에 탈 거 있는 애 없잖아.
근데 그렇게 치면은 다른 애들은 어떡건데?
현재 현존하는 로드 장어만, 아 맞다, 장어만 없구나.
장어만 씨 없어.
오리온도 없고. 아 오리온 걔는 탈 수가 없잖아.
콜렉서니터도 없고 벨레가르도 없고.
아이언해머 드워프는 뭐 타는 거 없지.
벨레가르는
뭐 드워프 가마를 타는 하이킹이 있긴 한데 뭐 걔는 냅두고.
그러니까 결국 다 없는 거지 뭐. 오리온도, 오리온도 없고 그루트도 없고.
오리온은 걔는 다리가 그 모양이라. 어쨌든 소틀이 나오면서 결국 나왔습니다.
<laughs> 다리가 그 뭐야.
자 그러면은 트레일러로 바로 가시죠. 졸라 감동적이었어.
빠르게 빠르게.
소리 이빠이 키워놓고. 오케이. 뭐 이미 트레일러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여러 번 보셨을 테니까 굳이 재생하고 기다리고 지나가진 않고요. 이미 링크도 다들 아시잖아요. 토탈워 워해머 그 팬페이지가. 우린, 저희는 바로 유닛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거는 테라돈이죠. 그 다음 저 오른쪽 아래에서 빗줄기를 쏘는 거는 저희는 Engine of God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았습니다.
테라돈 라이더. 그
확대해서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배제할 수 없다라는 입장이었고, 그 뭐야 스테가돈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 그럴 수도 있고.
저는 저는 바스틸로돈이라고 더 힘을 싣는 게, 바스틸로돈은 먼저 컨셉 아트가 공개됐어요. 그 마법 야포 쏘는 부분까지.
바스틸로돈은 공개됐죠.
거기다가 영상에 보면은 지금 거대 괴수 공개된 게 스테가돈은 한 마리도 없고 다 스테, 바스틸로돈이에요.
다 바스틸로돈 그리고 카노소어.
공격하는 애들 잘 보면.
근데 이게 바스틸로돈이 맞는 것 같은 게 저희가 약간 더 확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스테가돈이 없단 말이야.
삼십구 초랑 사십 초 사이, 여기 바로 이 부분, 딱 사십 초 때는 딱 이 부분, 여기에 바스틸로돈으로 보입니다. 빨간색에다가 꼬리에다가 저렇게 달려있으면은 딱 안킬로사우루스네요.
네. 거기다 스테가돈은 아직 모델링, 모델링 그게 완성도 안 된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아직 숨겨진 유닛이 많아요.
앞만 봐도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이걸만 공개한 거일 수도 있고, 뭐 진실은 모릅니다. 어떻게 됐을지.
네.
네, 어느 쪽이건 바스틸로돈인 것 같네요. Engine of God이 실려있는 건.
네.
그 다음 뭐 보시다시피 사우루스 워리어들, 예, 사우루스 워리어들 잔뜩, 그리고 바스틸로돈.
거기다가 스테가돈은 안 낼 리는 없고. 네.
여기서 추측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바스틸로돈은 종류가 두 가지다. 바스틸로돈 Engine of God, 바스티, 그냥 일반 바스틸로돈 유닛 하나짜리.
그러니까 저 원래는 기본 바스틸로돈이라 치면 무조건 저 야포단 버전만 있었는데 아마 얘들 유닛 베리에이션 늘려주려고 야생 버전 뭐 그런 건 넣은 것 같아요.
하긴 그, 그럴 수밖에 없죠.
세비지 오크처럼.
사실은 병종 로스터가 너무 적으면은 어떻게든 보충을 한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은, 아 근데 브레토니아도 없는 걸 아예 없는 걸 만든 건 아니잖아.
디엘씨 활용하려고 한 거겠지 뭐. <laughs> 놔둔 거겠지 그럴싸하게.
그런, 아 그런가? 그렇게 되나? 아니 그, 아니 그래도 나는 shut up and take my money야.
디엘씨지 결론은.
자, 그리고 테라노돈들이 말 뭘 돌덩이를 집어 던지려고 하죠.
테라노 도
네, 하이엘프 궁수대 활 쏘고요. 돌덩이를 던지는데 저는 이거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 발만 던지고 끝나는 건가? 이거랑 비슷한 기술 이미 있잖아. 드워프 자이로, 자이로콥터, 자이로 바머 거기도 있고.
폭격하고 하는 걸 잘 보고 뭐.
그러니까 이미 있으니까 뭐. 근데 아마 이런 식으로는, 어, 이런 시네마틱 이런 식으로 하진 않을 거야.
걔들도 제한이 있을 것 같은데 물론 한 번 한 번 던지고 끝은 아닐 것 같아요.
어. 그거랑 이 다음에 나오는 거는
그랬다가는 쟤들 잉여 유닛,
뭐 어떤가?
잉여 유닛 된다는 거지. 한 번 던지고 찍하면.
아, 이거 다음에는 이제 너무 빨리 지나가니까 지금 미리 설명드리면 이글 뭐였지? 이글 탈론 스로어? 갑자기
일부 그냥 bolt throw.
어, 이글 bolt thrower 나옵니다. 바로. 네, 나왔죠? 뒤에 보다시피 뭉텅이로 날아가는 화살이 보입니다. 그때도 큰 화살 하나랑 뭉텅이로 날아가는 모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저번에 예, 저번에 하이엘프 편 할 때 한 발 쏘는 거하고 갑자기 뭉텅이를 샷건을 날려버리는 거하고 화살 낭비죠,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공중유닛한테 왜 저러고 있어.
근데 솔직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시네마틱처럼 회피하는 거는 불가능할 거고,
현실에 다 쳐맞을 거예요. 아주 테러가이스도 좋아 죽을 겁니다. 저렇게 막 쏴대끼면.
미, 미사일 미사일 내지 그런 거 줄라나? 아니면은 뭐 회피 그런 거? 화살막이? 모르겠어요. 그, 아니 근데 이 게임에 회피가 있긴 해?
그런 거 없다. 그냥 다 쳐맞는다. 아니,
미사일에 대한 회피 동작 내가 못 봤는데.
다 쳐맞으면서 오던데.
그러니까.
없어, 그런 거.
그리고 그리고 한참 날아오는데, 자 저기 방금 전에 우드엘프, 아 우드엘프?
봤지 없어.
왜 자꾸 우드엘프라 그래? 하이엘프 하이엘프 제너럴이 자꾸 아스레이라 그래요. 미친 것 같아. 최근에 아스레이 캠페인 하려고 그래서 그런가? 아
<laughs>
마, 맛이 좀 가고 있어.
그놈의 귀쟁이.
그러니까 에, 편지에 저 저희 볼 때 이 내용은 편지에서 그대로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지금 노려본 거는 아마 하이엘프 로드 아를리우스겠죠? 그리고 펠리스터리안이라고 하는 여자 사제, 여자 마법사가 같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딱 지금 얘들이 왜 온 거냐면은 그레이트 볼텍스에 뭐 마법의 바람 더 흘려 넣으려고 수작 부리다가 마즈마 문디가 저것들이 우리 계획 방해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병력 보내가지고 깽판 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어쨌든 내용적으로는 자기들은 그레이트 보텍스를 도와주려고 한 것 같은데 마즈다 분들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그리고 항상 보이는 병아리들 날아올랐고요. 닭돌기들. 닭돌기? 그레이트 닭돌기.
하, 그레이트 이글.
아, 걔네 화살 진짜 안 맞아. 죽는지 안 죽는지 모를 정도로 짜증나.
저 덩치 안 맞는다고 말이 돼?
어, 안 죽더라고. 싸우기 힘들어. 그리고 잠깐 동안 화려한 공중전이 펼쳐집니다.
깨라고. 물론 우리가 게임에서 볼 현실은 서로 그냥 발톱 가지고 투닥투닥거리는 거겠지.
그렇겠죠. 애니메이션 서로 충돌하고. 그리고 잠깐 정지. 그리고 우월한 외모의 하이엘프 마법사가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죠? 지난 방송 때도 저희가 말씀드렸죠. 저 외모가 결코 저 외모가 아니었다는 거.
말씀드렸죠. 저거 다 성형이에요.
저거 다 성형이에요. 미친듯이 성형했어. 아우 세상에. 끝내준다. 현대 과학의 힘. 대박. 원래 모델을 한번 볼까요?
그랬다 눈이 썩을걸.
High Elves, High Elf Sorceress model. 이거를 워해머라고 하는데?
워해머라고 쳐야지.
Warhammer High Elf Sorceress model.
워해머 판타지.
자, Embrace. 아이고 왜 또, 아, 화질이 안 좋아. 바로 로딩 될 겁니다. 좀만 기다려보세요. <laughs> 이 얼굴이, 이 얼굴이 됐습니다. 주여 맙소사.
사기꾼들이 아주 그냥.
이 정도면은 거의 <laughs> 사기 수준인데 어쨌든 아이 뭐 보기 아름다우면 됐죠 뭐. 현실도 아, 게, 게임은 현실도 아니고 이시닥죠. Anyway, 하이로 하이 매직 아니요 하이로인 것 같죠? 네, 마법은. 저는 순간 처음에 이거 보고 말을 잘못했어요.
근데 뭐 매직 뭐,
스부랑 얘기하다가 그 카산도라의 운석이라 그랬는데 전혀 아니죠. 카산도라의 운석은 이렇게 생기지도 않았고요. Law of Heavens 아닙니다.
뭐 있겠지 뭐.
하여간 추락하고
미사일 마법
그리고 일어나죠.
스킹크.
어우, 그리고 주라기 공원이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첫 선을 보내신 거죠.
아마 motherfucking 티렉스.
예, 뒤를 보시면은 카노소 하나짜리가 지나가는 게 보입니다. 왼쪽에는 바스틸로돈, 위로는 테라돈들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는 크로카가 아이싱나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미처 영상 보느라 짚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어, 어쨌든 크로카가 나왔다는 사실에 일단 저는 첫 번째 쇼크를 받았고요. 근데 왼손에 있는 거 저거 맞는 거 같은데?
마법장갑 그거 맞다니까.
그러니까 크로카 왼손에 마법 장갑 그거 끼고 있네요.
인피니티 건틀릿이요. 인피니티 건틀릿이요.
확실히 끼고 있네요. 확실히 끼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보니까. 예.
제가 보기엔 저거 분명 유니크 마법 나와가지고 아자그처럼 마법 쓰려면 저거 이제 구해야 할 퀘스트 해야지 이제 쓰게 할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원래 쟤들,
레전더리 뭐 아이템 퀘스트겠죠 당연히.
네, 원래 쟤들 마법을 못 쓰거든요, 사우러스 애들. 물론 쟤는 올드원이 특별한 이유를 위해 만든 특, 특기 개체라.
저게 뭐지 근데? 음, 그렇긴 한데, 아니 잠깐만. 이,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제가 잠깐 rulebook을 한 번 더 펼쳐보죠. 아, 크로카 어딨어? 크로카
이, 이참에 잠깐 이야기 해주자면은 저 크로카가 타고 있는 카노소는 전용 탈 것이에요.
크로카
그림록이라고 이름 붙은 애죠.
여기 있다.
이 그림록은 또
크로카. 아, 그림 로고 뭐 계속 얘기해.
이름이 좀 익숙하실 겁니다. 트랜스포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많이 들, 듣던.
다이노봇.
옙.
이 그림록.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에, 크로갈 last 소틀의 마지막 방어자, 소틀의 최후의 생존자입니다. 에, 그림록은 몬스터고. 자, 여기 있네요. Magic item Hand of Gods, 신의, 신들의 손.
탈 것이지.
크로카는 어, 불타는 빗줄기를 그의 왼쪽 손에서 내보내어 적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뭐냐? 아이언맨 리펄서건이었어? <laughs> 아이언맨 장가?
뭐 비, 아, 그렇네. 아이언맨이네.
<laughs> 마크 사십이?
어, 개쩐다. 공룡, 공룡, 공룡이 공룡을 타고 있고, 그리고 아이언맨이라고? 젠장, 내 돈. 내 돈 다 나간다. Anyway, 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공룡과 같은 기계가 나오면 갓게임입니다.
그렇습니다. 잠깐 우리가 못 본 걸 지나가 보죠. 자, 다시 보죠. 자, 뒤에 지나가는 저 행군하는 것들, 대검을 저렇게 앞으로 치켜 들고 걸어가고 있는데 저런 간지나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거는 호에스의 소드마스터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애시당초 하이엘프에 대검 들고 있는 유닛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다들 뭐 창, 활 이런 것들,
방, 죄다 방, 기본 방패 들고 있고 지들 허약한 줄 아나 보, 이제 퍼킹 기쟁이들이.
뭐 화살도 들고 있고요. 예. 그리고 그 뒤, 그 호에스의 소드마스터들 옆을 달려가는 건 저렇게 망토 두르고 있고 도끼를 들고 들고 있는 거는 화이트 라이온 뿐입니다. 화이트 라이온들이 또 뛰어가고요.
네, 나무꾼들.
예. 나, 나무꾼들 오셨고, 뭐 인게임 해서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공포의 나무꾼들.
감동적이네요.
그래서 다크엘프는요?
이제 해야지.
아, 뭐 지금부터 저희가 뭐 다크엘프에 대한 얘기도 하긴 할 겁니다만 지형 지물에 대한 얘기는 안 할 거고요.
<laughs> 이제 해야지.
그것까지 하면 너무 길어.
왜냐면은 지금 영상으로서는 확인이 불가능해요.
그쵸?
일단 뭐 저런 다리맵 나온다 쳐도 뭐 정글도 뭐 보이고 하니까
아니 물론 뭐지? 아마 퀘스트 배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 퀘스트 배틀이긴 할 거예요.
퀘스트 배틀 장소로 하기 딱 좋은데 일반적인 맵은 아닐 거예요, 저게.
딱 괜찮지. 일반 맵은 절대 아니죠. 어쨌든 왼손에 Hands of God가 딱 들려있는 게 딱 보입니다. 모델링 잘했어요. 그, 근데 솔직히 마운트 타고 있으면 위에 있는 애는 아무것도 안 하지 않냐?
그냥 그림록이 혼자 다 신나게 쓸고 이렇게 쟤 혼자서 똥폼 잡고 있고 언제나 탈 것이 개고생합니다.
아, 그래도 하늘을 날진 않지만 이런, 그러니까 하늘을 날진 않지만 이런 종류의 초괴수는 진짜 볼만해요. 아니 나 솔직히 얘가 카오스 드래곤이랑 일 대일 맞다이 뜨는 거 보고 싶어 나. 정말로요.
공룡 대 용.
그러니까 공룡대용 정말 보고 싶어.
물론 그건 메가 캠페인에서 보게 될 거고
정말 보게 될 거. 아 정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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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보고 싶어요. Anyway,
나중에 코어 캠페인을 하면 되겠지 뭐 열두 종류 해가지고.
그쵸. 다시 한번 공룡, 공룡의 소리나 들읍시다.
주라기 월드 컨셉 참 많이
어, 씨. 어린 시절 어머니 손을 보러, 잡고 보러 갔었던 모 극장에서 주라기 공원 원이 생각나네요. 공룡이 지구를 지배할 때.
Dinosaur make great again.
어쨌든 토탈워 워해머 제이 부였습니다. 짜잔. 다크엘프로 넘어갑시다.
일단 짧게 끝내고요, 이 영상.
다크엘프로 넘어가기 위해서 영상은 여기에서 끊습니다.
영상 끊어야죠.
잠시 끊고요.
잠깐 끊어.